안녕, 윈플티비 한지입니다. 오늘은 펭수 키링이 출시된 날입니다. 던킨에서요. 그래서 저는 해피오더에서 미리 어, 사전 예약으로 판매했던 이
펭수 노트 세 권, 그리고 이 펭수 키링, 던킨 상품 만 이천 원어치 교환권, 총 만 사천구백 원 상품을 예약 구매를 완료했었고요.
오늘이 바로 픽업하는 날이었습니다.
사월 이십구일이에요. 가니까 진짜 펭수 팬분들이 진짜 많이 계시더라고요. 만 이천 원어치 이제 그 던킨 상품을 고르는데도 좀 애먹었어요. 줄이 길어가지고. 사실 저는 도넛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커피 종류로 캡슐, 어, 네스프레소랑 이제 호환이 되는 캡슐이 있다고 해서 저는 이제 그걸 일 순위로 생각을 하고, 만약에 이제 재고가 없으면 드립백 교환을 하려고 했는데 딱 제 앞에서 바로 솔드 아웃. 어쩔 수 없이 핫도그, 오리지널 핫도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교환을 해왔어요. 다행히 어, 제가 간 매장은 아직까지 펭수 reusable 컵이 남아있어서 저는 그걸 남은 것을 싹쓸이 해왔습니다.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아, 보이세요? 볼이랑 이 핑크색 볼이 입체예요.
아, 초점을 못 맞추네. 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볼이랑 이 핑크색 볼이 입체. 아, 이뻐.
생각보다 이제 때가 많이 타는 재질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 지금 스트랩도 아주 퀄리티가 좋습니다. 팽아, 던킨. 이 고리가 그레이 톤이 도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전 사실 그 펭수 헤드 케이스는 안 샀거든요. 펭수 이제 머리를 이렇게 톡 좀 여는 게 좀 그래서 <laughs> 좀 더 이제 다른 디자인이 나오면 그때 에어팟 케이스를 살까 생각 중입니다. 한번 드디어 빠이빠이. 이게 있는 게 좋아요. 이 고리가. 이 고리가 있어야 이렇게 이런 데도 끼우기가 쉽거든요. 어때요? 이것도 괜찮지 않나요? 제가 에어팟 케이스에 끼우겠다고 하니까 제 직장 동료들이 어, 뭐야, 에어팟보다 훨씬 클 것 같은데 이랬거든요. 예쁜데? 괜찮은데? 예쁨 예쁨. 하나. 그리고 어, 학생들은 가방에, 가방고리에 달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딸이 잘 때 몰래 한번 끼워보겠습니다. 어때요? 좀 가방이 화려하긴 한데 어, 지금 우리 펭수 키링 달아놓으니까 예쁘죠? 아이들 책가방에도 이렇게 달아주시면 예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엄마 거야. 줄 수 없어. 던킨 노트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뜯어볼게요.
음, 힙합 펭수 제 노트는 무지 노트입니다. 그래서 안에 선이 없고요. 너무 예쁘죠? 앞에 펭하, 그리고 컬러링도 할 수 있고요. 이렇게 펭빠, 그리고 펭수 스티커, 이렇게 힙합 펭수 스티커, 노란색, 노란색 너무 예쁘죠? 노란색은 안에 줄지 노트예요. 안에 이렇게, 이렇게 펭수 그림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세트, 그 다음에 주황색, 주황색도 안에 이렇게 그리드 노트예요. 그 모는 종이 그 노트고, 이것도 진짜 활용도 좋잖아요. 안에 큼지막한 이 펭수 예쁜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들어요. 펭하, 마찬가지로 펭빠 스티커는 이렇게 세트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어, 부족한 영상이지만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음, 사소한 댓글 하나하나까지 저는 다 보고 댓글 달아드립니다. 모두 팽빠, 팽러뷰, 팽라이, 팽모닝.